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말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. 첫 번째, 내 연봉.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연봉 얘기 꺼내는 순간 사람 마음이 달라집니다. 질투, 비교, 거리감. 괜히 인간관계 어색해지는 지름길입니다. 두 번째, 가족의 약점. 우리 엄마는 이래서, 우리 아빠는 저래서 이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남들이 쉽게 우리 가족을 깔보게 됩니다. 가족은 내 편, 어디서든 지켜줘야 할 존재예요. 세 번째, 전 애인의 단점. 과거는 말하지 않는 게 미덕입니다. 전 애인 욕하다 보면 지금 사람도 언젠간 그렇게 말할 거란 오해만 남깁니다. 네 번째, 내가 도와준 일. 도와줬으면 조용히 넘어가세요. 내가 널 이렇게까지 도와줬는데 라는 말은 고마움이 아니라 빚이 돼요. 다섯 번째, 나만 아는 기회. 좋은 기회는 소문내는 순간 사라집니다. 정말 가치 있는 정보라면 조용히 준비하고 먼저 움직이세요. 혹시 지금이라도 이 중 하나를 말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있다면 그땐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당신의 신중함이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.